얼마 전 저희 채널은 넷플릭스 드라마 경성크리처로 해외가 우리 일제강점기 역사를 주목한다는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그리고 추가 정보를 검색하던 중 흥미로운 기사 하나를 발견했죠. 제목은 식민지 시대를 배경으로 한 최고의 한국 드라마 및 영화 10선이었습니다. 사실 검색을 하다 보면 이런 내용은 많습니다. 한국 로맨스 베스트 10 같은 건 말이죠. 하지만 역사 드라마도 아니고 일제강점기 배경 드라마를 마치 하나의 장르처럼 다루는 모습이 묘했는데요. 기사는 말합니다. 한국 영화와 텔레비전은 잔혹함과 비극의 시대에 묻혀있던 인물과 역사를 복원하고 있다고요. 과연 그들은 우리의 슬픈 역사인 일제강점기 그리고 그 배경으로 만들어진 드라마를 어떻게 이해하고 또 소개하고 있을까요? 해당 기사는 2024년 1월 19일 MOVIEWEB이라는 매체에 기재되었습니다. 미국에 기반하고 있는 매체로 매체 이름을 보면 알 수 있듯 세계 각종 영화와 드라마를 평가하고 또 소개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서문에서 말합니다. 지난 20, 30년 동안 가장 상징적인 한국 드라마 중 일부는 역사, 드라마, 로맨스 등 다양한 장르로 등장했다. 기생충이 서양 시상식을 석권하고 스토리, 연출, 연기로 큰 호평을 받은 이후 인기가 급상승했다. 특히 한국 영화는 범죄의 어두운 면을 다루는 작품으로 더 잘 알려져 있다. 하지만 어떤 장르라도 상관없다. 거의 모든 사람이 한국 엔터테인먼트를 사랑하고 있으며 이는 식민지 시대 역사적 배경 드라마 역시 마찬가지이다. 많은 사람이 최근 몇 년간 한국 대중음악과 현란한 사극을 알고 있지만 불과 한 세기도 채 되지 않은 시점에 한국은 일본 제국에 의해 강제 병합되고 식민 지배를 받았다. 한국 영화와 텔레비전은 잔혹함과 비극의 시대에 묻혀있던 인물과 역사를 복원하면서 이 시기를 재방문하기 시작했다. 만약 당신이 이 시기를 배경으로 한 이야기를 찾고 있다면 이 10편의 작품을 놓치지 말라. 그들이 첫 번째로 추천한 작품은 2023년에 개봉한 유령이라는 영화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흥행하지는 못했는데요. 매체는 해당 영화에 대해 일제 통치하에서 20년이 지난 1930년대 한국을 회상한다며 저항운동을 키워드로 잡았습니다. 두 번째 작품은 사의 찬미로 매체는 해당 작품이 직접적인 정치에서 벗어나 좀 더 색다른 이야기와 근거 있는 서사에 초점을 맞췄다고 평가했으며 세 번째 작품은 저 역시 재미있게 보았던 덕혜옹주로 매체는 1920년대 13살의 나이로 일제에 강제 추방당한 그녀가 일본에서 생활하며 고향을 그리워하는 영화라면서 조선 마지막 공주의 아픈 이야기, 한국 역사에서 독특한 이야기라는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네 번째 작품은 밀정입니다. 매체는 해당 영화를 강력 추천했는데요. 러닝타임 내내 보는 재미가 있을 뿐 아니라 주연 배우들의 연기도 탄탄하다. 민족주의적 정서에 의존하는 스토리의 영화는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한 콘텐츠를 찾는다면 꼭 봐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섯 번째 작품은 저희 채널에서 자주 언급했던 파친코였으며 여섯 번째 작품은 2000년에 나왔던 아나키스트입니다. 매체는 1920년대 상하이를 기점으로 저항운동을 벌인 실제 조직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며 식민지에서 떨어진 해외에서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젊은이가 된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심층적으로 다룬다 라는 코멘트를 남겼죠. 일곱 번째는 각시탈이었습니다. 매체는 자신의 길을 바꿔 독립운동을 하게 되는 주인공은 한국 드라마를 이해하는 데 핵심적인 부분이다라며 이 드라마를 통해 일제강점기 배경 드라마를 즐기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라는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여덟 번째 영화는 2015년작 눈길입니다. 다른 작품이 오락성에 중점을 둔 것과 달리 위안부를 직접적으로 다룬 영화죠. 매체는 해당 영화에 대해 성노예로 이용된 소녀들, 그들은 끔찍한 상황에서 살아남는 법을 배워야 하며 너무 빨리 순수함을 잃게 된다 라는 줄거리를, 또한 주제 때문에 보는 내내 매우 불편할 수 있지만 이는 그만큼 중요한 이야기다. 실제 위안부 이야기가 부정되는 상황에서 이런 영화를 울지 않고 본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라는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아홉 번째 영화는 암살로 매체는 그 안의 역사보다 스파이라는 장르적 특성에 집중해 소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체는 미스터 선샤인을 꼽았습니다. 그들은 지난 몇 년간 개봉한 한국 드라마 중 가장 상징적인 드라마 중 하나라며 작품 배경은 식민지 시대 직전이지만 드라마에서 묘사된 많은 사건은 조선과 한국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는 말과 해당 역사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는 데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매체가 이런 목록을 작성했다는 건 그만한 수요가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전까지 아무리 우리가 외쳐도 겉으로만 들었던 이들이 한류를 따라 문화를 즐기며 자연스럽게 배우고 있는 겁니다. 어떤 이는 이런 역사가 무슨 자랑이냐며 왜 또 불편하게 그런 걸 만드냐며 불만을 터뜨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해외 반응을 보면 왜 우리가 더 열심히 역사물을 만들어야 하는지 알 수 있게 합니다. 매체가 소개하는 작품 중 모르는 작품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시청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